이름 재판소. 들리십니까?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오늘은 이름 재판소를 운영하게 되는데, 여기에서 이름이 가장 특별한 사람에게 아이폰, 아니 제트플릭과 그리고 상금 1,500억을 드립니다. 우! 단! 이름이 특별하지 않는다면 해고됩니다. <gasps> 그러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근데 해고? 어? 해고는 뭐 일할 때나 너 일하잖아. 아하. 지금부터 이름을 뽑겠습니다. 우! 1번 참가자 나와주세요. 이름. 제 이름은 좀비예요. 좀비. 좀 다른 이름보다 안 특별하구만. 가. 예. 해고야, 해고. 빨간 카드야, 빨간 카드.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보라색 impostor 등장. 이름 없어. 이름 없어. 너 이름이 없어? 그래. 진짜 없어? 그래, 없어. 이름이 없냐고. 이름 있다고. 그럼 빨리 이름 말해. 없어. <laughs> 이름 있다며. 이름 있지? 이름 말하라고. 없어. 야! 왜? 나 불렀어? 나 말고. 아, 이름이 없으라니 또 특별하구만. 그래, 가. 자, 당첨이 됐습니다. 그 다음 당첨된 사람은 바로 2번 참가자 없어입니다. 슈?